대박인데, 안전 밝아야 되는데, 자, 우리도 찍어야지, 우리도. <웃음> <웃음> 네. 음. 좋아 좋아

근데, 왜날 나는 거짓말이라는 거, 자체를 몰라. 썸데오를 타. 흔들이 흔들림이. 흔하림이흔이 흔들림이. 이 흔들림이. 게임 네, 네,

엄마여러 간단히 먹이 오빠 도전! 아 나는 카메라 찍어야지 자 도전! 자 도전! 해보자 도전 어? 이 Let's uh, 망고, 맹고, 아고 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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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이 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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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있어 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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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어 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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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맹 있어. 언니 아이스크림 있어요? You want DIY or cocktail? e yeah. I c a n recommend. b cocktail, whiskey, e e 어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<자>, 어와 <타겟했어. 타겟했어. 목소리도> 여기 너무 멋있다. 여기 타서 봐 내가 찍어줄게. <목소리도> 어 여기 너무 좋다. 어 나도 KB 위치 왔습니다. <목소리도> 빨리 찍어봐봐. 저도 왔어요. 네, 아, 아 재영이 죽어야지. <람쥬> 야, 산 <상세질> 하네. <웃음> <맞아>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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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난 너희를 죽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、ね 노을 잘 나와. 너왜 그거 안 갖고 있나? 아니 얼굴 너무 빨개가지고 찍은 거 들어갔다 찍었어. 나지난해 찍었어.